네, 안녕하세요. 파이낸스코더입니다. 네, 오늘은 그래서 이 DDD가 뭔데? 라는 주제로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, 이 서비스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기능 하나를 추가할 때마다 코드가 굉장히 지저분해지고 또 터져본 적 있으시죠? Layer는 나눴는데 이 비즈니스 로직은 이 컨트롤러나 서비스, entity에 다 흩어져 있고 그 이유는 대부분 이 도메인이 설계의 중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그래서 이 DDD에 대해서 조금 더 좀 자세하게 알아보고자 합니다. 그래서 DDD가 뭐야? 라고 했을 때 비즈니스 도메인을 코드의 중심에 두는 설계 방식입니다. 즉, DB 중심이 아닙니다. 프레임워크 중심이 아닙니다. 바로 업무 개념의 중심입니다. 즉, 이 시스템이 무슨 일을 하는가가 어떤 기술을 쓰는가 보다 먼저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도메인 모델에는 뭐 크게 entity와 value object, aggregate 등이 있는데요. 이 entity는 이 고유한 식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. 주문, 계좌 이런 것들이 하나의 entity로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 value object라는 것은 값 자체를 의미하는데요. 여기서 금액이나 이 기간 등을 좀 의미할 수 있겠습니다. 이것은 불변의 핵심이죠. 그리고 aggregate는 이 transaction 단위인데요. 외부에서는 root entity만 접근이 가능합니다. 즉, 무결성의 경계라고 할 수 있겠죠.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도메인 규칙은 반드시 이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자 계산이나 이 대출 가능 여부 이런 건 서비스가 아니라 이 도메인 모델의 책임이죠. 두 번째는 이 bounded context인데요. DDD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입니다. 같은 고객이라고 해도 마케팅에선 잠재 고객이 될 수 있고 여신에서는 차주, 수신에서는 예금주 등이 있죠. 등이 될 수 있겠죠.
이렇게 같은 단어, 다른 의미, 그래서 이 context를 나누는 것이 굉장히 큰 핵심입니다. 이 bounded context는 microservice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layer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크게 도메인 layer가 있고 애플리케이션 layer가 있고 그리고 infrastructure layer가 있습니다. 도메인 layer에는 주로 entity나 이 값 객체나 도메인 서비스가 있습니다. 즉 비즈니스 규칙 그 자체를 의미하고 절대 기술에 의존하지 않습니다. 애플리케이션 layer는 use case 조립인데요. 즉 이 주문한다, 그리고 대출을 실행한다. 이게 핵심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이 도메인을 기반으로 orchestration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Infrastructure는 DB나 JPA, 이 카프카, 외부 API 등에 대한 직접적인 그런 기술을 의미합니다. 기술 세부사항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의존성 방향이라고 했을 때 이 infrastructure는 애플리케이션에 의존해야 되고 이 애플리케이션은 이 도메인에 의존해야 됩니다. 즉 도메인은 JPA도 몰라도 되고 DB도 몰라도 됩니다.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DDD, 즉 domain driven design은 첫째, 도메인이 중심이다. 둘째, 비즈니스 규칙은 도메인 안에 있다. 셋째, layer는 기술이 아니라 책임 기준이다. 아니라 책임 기준이다. 즉 DDD는 복잡한 시스템을 버티게 만드는 설계입니다. 즉 여러분들이 이 domain driven design에 대해서 잘 이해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